박수 한번 너무 잘 주셨어요. 일단 제일 먼저 하객분들에게 한 분 한 분 인사드렸겠지만요. 정식으로 별도 인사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인공 가족 차렷! 오늘의 주인공 예선의 가족입니다. 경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 혹시 여기 계신 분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아, 그래서 외삼촌이에요? 외삼촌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제가 사실 영상 보기 전에 우리 삼촌 분 말씀드렸죠. 잘 봐달라고. 영상 잘 봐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우리 주거 입장에서 박수 너무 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선물 한번 드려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부탁 받아주시고요. 삼촌. 이제 예서 돌잔치 첫 시작을 알리는 입장을 마쳤습니다. 우리 예서 앞으로 돌잔치도 남았고요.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를 거예요. 앞으로 예서 힘내라고 파이팅하라고 한번 바라봐주시고 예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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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만세삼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예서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선물 하나만 드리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선물 하나 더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여기 많은 분들 중에서 혹시 내가 예서를 보려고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네, 어디서 오셨나요? 어머니 잠시만요. 네? 거제도요? 어머니 조심히 돌아가시고, 네. 우리 어머님은요?
지리산 밑에요.
어디요?
지리산 밑에.
지리산 밑.
담양.
실례지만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우리 예선의 가족이랑 관계가.
이모 할머니, 고모 할머니.
아, 고모 어머님은 당연히 오셔야죠. 예. 우리 거제도보다 멀다. 네. 경기도. 혹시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예선의 가족이랑? 아, 이모 할머니 당연히 오셔야죠. 고모 할머니 오셨는데 우리 거제도보다 멀다. 안 계십니까? 거제도보다 멀다. 안 계시면은 여러분들 박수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올라가시고요. 우리 왕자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어머님 예선의 가족이랑은 어떤 사이로 오셨나요?
신랑 친구
아, 아버님 친구분의 와이프분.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예서 이제 앞으로 생일 축하한다고 오늘 첫 생일 맞이했잖아요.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서야, 커서 성윤이랑 꼭 결혼하길 바래.
예서 엄마 표정이 많이 안 좋은데요. 아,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예서 돌잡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돌상을 보시면 여러분 아까 추첨 보셨죠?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돌상을 보시면은 한사봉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이크, 청진기, 실, 공, 연필, 그리고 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 예서 어머님은 여기서 우리 예서가 뭐 잡았으면 좋겠습니까? 실이요. 건강했으면 좋겠다. 건강했으면 좋겠다. 우리 아버님은요? 아버님도 실이요? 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거제도에서 오신 어머님, 우리 예서 뭐 잡았으면 좋겠습니까? 돈이요? 우리 예서손은요? 돈이요? 오, 돈과 실이 나왔는데 그러면은 반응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 우리 엄마 아빠가 원했던 실로 반응 한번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예서야, 실, 예서. 아버님, 여기 보이시죠? 하지 말지 너무 등 돌리고 계시는데 우리 예서도 볼 수 있도록. 예서야, 실. 반응 살짝씩 보이고 있고요. 이번에는 손님분들이 원하신 부자가 된다는 의미의 돈입니다. 예서야, 돈. 그래서 너무 잘 잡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돌잡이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머님께서 살짝만 해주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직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서 돌잡이 잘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응원을 해볼 텐데요. 제가 예서야 외치면은 잡아라. 뭐라고요? 우삼촌 뭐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예서라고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예서야! 아, 좋네요. 예서 돌잡이 시작. 오. 아, 예서가 돈을 잡았습니다. 아. <laughs> 예서가 오, 돈을 잡아줘서 아버님 또 만족하십니까? 우리 어머님도 만족하시고요. <laughs> 여러분, 예서 잘 잡았나요? 잘 잡았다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예서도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1등상 추첨을 통해서 한번 드려볼 텐데 예서가 잡은 돈에서 아버님께서 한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번호표 꾹꾹 잘 꺼내시고요. 번호가 허용되시면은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 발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30번. 추첨번호 30번입니다. 오늘의 1등상 추첨번호 30번. 추첨번호 30번.
예, 맞아요, 맞아요. 다 우리 뭐 잘못하셨어요? 그런 거 없죠? 여러분, 오늘의 1등상인데 아무도 박수를 안 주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어요. 아유. 자, 혼자 일로 가주시겠어요? 1등상이니까요. 자, 선물 고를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하나 골라보실래요? 요걸로. 오케이. 요거 받으시고. 요거 받으시고요. 뭐, 부담하지 마세요. 부담하지 마세요. 그냥 엄청 바라보시고. 크게 파이팅 한번 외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예서 파이팅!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추첨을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이 주셨는데요. 한 분만 더 너무 아쉬워요. 다 섞어서 오늘 2등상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 섞어서 오늘의 2등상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어머님께서 손 올려봐 계시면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어머님께서 다 섞어서 오늘의 2등상. 오케이. 추첨번호 37번입니다. 추첨번호 37번. 37번. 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유. 어머니, 머리도 아주 예쁘게 하고 오셨네요. 근데 우리 예선의 가족이랑은 어떤 사이로 오셨나요? 네.
할머니 아는 동생이요.
할머님의 아는 동생분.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어머님께 제가 요거 드릴게요. 요거 받으시고요. 우리 예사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덕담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서야 축하해. 예쁘게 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선물 한번 드려볼게요. 예서에 관한 퀴즈를 한번 드려볼 텐데요. 우리 선생님 많이 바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서 한번 바라보시고, 다 예서 한번 바라보시고요. 문제의 정답을 아시는 분이 손 들면서 예서야 사랑해. 뭐라고요? 좋아요. 자, 예서 한번 바라보시고. 자, 예서가 1년 동안 무럭무럭 너무나도 잘 자라왔어요. 현재 예서 치아 개수는 몇 개일까요? 예서 치아 개수는 몇 개일까요? 아무도 안 계세요? 네! 4개! 맞습니까? 4개보다 up입니다. 4개보다 up이고요. 네! 6개! 보다 up입니다. 됐어요? 네! 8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서 씨, 돌아가시고 우리 왜 나오셨어요? 아, 제가 갖다 드리려고 했는데 나온 김에 그러면은 <laughs> 나온 김에 그러면 예선의 가족이랑 사진 한장 찍어볼까요? 아, 싫어요? 어디 올라가셔가지고. 자, 앞쪽 작가님 바라봐주시고요. 예선의 가족과 사진 한 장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선물 좀 들어주세요. 선물 좀 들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찰칵. 좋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선물은 자, 이렇게 한번 드려볼게요. 군데군데 조금 어린 아가들이 보입니다. 뭐 오늘같이 궂은 날씨에도 우리 어린 아가를 데려오신 어머님께 제가 선물 하나 챙겨드릴게요. 내가 동반한 자녀가 어리다. 내가 데려온 자녀가 어리다 하시는 분. 저쪽에 우리 거제도 어머님, 네, 우리 아가 몇 개월이에요? 13개월이요? 14개월이요? 오케이. 14개월보다 더 어리다. 알겠어요. 13개월, 오케이. 13개월. 13개월보다 더 어린 아가가 있다. 안 계십니까? 안 계시면 뱃속에. 네? 어머니 240개월이요? 제가 악수 한번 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뱃속에 3년 안 계십니까? 오호, 안 계시면 우리 저쪽 뒤쪽에 계신 어머님, 우리 아가 몇 개월이에요? 아, 가장 13개월이에요? 13개월보다 더 어린 아가 없습니까? 없으면 우리 거제도 어머님 선물 받으셨으니까는 뒤쪽에 계신 어머님께 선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역시, 역시. 아유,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예, 우리 예선의 가족이랑 어떤 사이에 오셨어요? 아버님, 후배님. 우리 어머니 아버지 1년 동안 너무나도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우리 앞으로도 육아 화이팅 하라고 축하한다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리고 예서 예쁘게 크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선물이 주인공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예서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전화기를 만져주시고요. 가운데 꾹 누르면 불이 나옵니다. 아주 작가님 바라봐주시고 신호에 맞춰 초에 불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화.
자, 여러분 보통 이런 박수가 좀 나와야 되죠? 감사합니다. 한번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제 생일 중에 불이 밝았는데요. 요거 하나만 반짝반짝하는 것보다 여러 개가 반짝반짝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계신 휴대폰 한번 다들 꺼내보실까요? 휴대폰 다들 꺼내시고, 휴대폰에 보시면은 플래시 또는 손전등 기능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어유, 네, 감사합니다. 자, 준비가 되신 분들은 우리 예서가 잘 볼 수 있도록 반짝 한번 들어볼까요? 반짝 들으시고, 어우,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 오른쪽 흔들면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시면 되고요. 없는 분들은 박수를 열심히 치면서 예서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셋, 넷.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다 같이 핸드폰 내려놓고요. 핸드폰 내려놓고 다 같이 양손머리 한번 들어볼까요? 양손머리 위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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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우리들 한자리에 모여서 예서의 생일 파티 위해 바쁘게 준비했어요. 이제 긴장하세요. 자, 이번에 분위기 좀 더 바꿔서요. 왼쪽에 계신 분부터 오른쪽에 계신 분까지 해서 생일 축하한다. 다 같이 박수 발사, 발사, 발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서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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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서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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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번 생일 축하에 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예서 아버님 차례입니다. 아버님 차례. 준비되셨죠? 아버님 차례입니다. 예, 내려오셔가지고. 아버님 준비되셨죠? 1, 2, 3, 4. 오케이, 오케이, 들어드릴게요. 1, 2, 1, 2, 3, 4, 아웃! 아버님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아니, 화내지 마시고요. 아, 제가 춤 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요. 노래가 나와서 그만 우리 손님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궂은 날씨에도 우리 예서 생일 축하해주기 위해 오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규호하고 미선이가 만나서 부부의 연을 맺고 예서의 엄마 아빠로서 1년을 살아왔습니다. 힘든 일도 많았는데 예서가 건강하게 커준 것만 해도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앞에서 예서 하나만큼은 건강하게 튼튼하게 잘 키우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마이크는 안 끄셔도 됩니다. 예. <laughs> 우리 아버님, 손님분들 와주셔서 고맙다. 우리 어머니 만나셔가지고 예서도 앞으로 잘 키우겠다. 좋은 말씀 잘 들었는데요. 보통은 그래요. <laughs> 예서 뱃속에서 10개월, 세상에서 1년 동안 우리 어머니 고생했다. 이 정도 조금 해주시고. 오케이, 마이크 드릴게요. 마이크 드릴게요.
예서 엄마, 내 사랑 미선이, 예서 10개월 동안 뱃속에서 키운다고 고생했고 1년 동안 키운다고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예서 고생한 거 내가 누구보다 잘 아니까 내가 열심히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게 해줄게요. 앞으로 2명만 더.
아버님, 마이크는 안 끄셔도 됩니다. 예, 우리 어머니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우리 아버님 말씀을 끝으로 우리 예서와 다 같이 예쁜 한 장, 예쁜 사진 한 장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이쪽으로 와주시고, 조금만 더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뒤쪽에 작가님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 뒤쪽에 작가님 한번 바라봐 주시고, 제가 예서야 외치면은 머리 위로 하트 그리면서 사랑해 하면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보시고. 좋습니다. 자, 예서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예서야. 아, 좋아요. 다시 한 번만 더. 예서야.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 손님분들 바라봐주시고요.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같이 궂은 날 여러분들 다들 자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답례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집에 가실 때 하나씩 꼭 챙겨가시고, 방명록 안 좋으신 분들은 직원분들 말씀하셔가지고 예서한테 생일 축하한다 사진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손님분들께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주인공 가족 차렷! 손님분들께 경례 감사합니다.
아유, 오케이. 우리 오늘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